전파 무기와 인간 신체의 충격적 관계. 전파 무기란 무엇인가? 전파 무기는 에너지를 방출하여 특정 대상을 공격하거나 통제하기 위해 설계된 장비입니다. 이러한 기술은 현대사회에서 점점 더 널리 퍼지고 있으며 그 결과는 심각한 인권 침해와 개인의 사생활 침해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전파 무기가 인간의 신체와 정신에 미치는 영향은 그 심각성을 더욱 부각하고 있습니다. 전파 무기가 가져오는 신체적 영향. 전파 무기는 신체의 다양한 요인으로 작용하여 여러 가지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파 무기가 인간에게 미치는 주요 신체적 영향입니다. 피로감과 두통. 지속적인 전파 노출은 두통과 만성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면역력 저하. 전파가 인체의 면역신경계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으로 질병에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심혈관계 문제, 특히 노인이나 아동에게서 전파 공격이 돌아올 경우 심혈관계 질환에 노출될 위험이 증가합니다. 이러한 증상은 종종 일상에서 간과되기 쉽지만 점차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과 사회적 문제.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인근에서 벌어지는 조롱과 괴롭힘은 가해자들이 무의식적으로 조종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들은 종종 남녀노소 국적을 불문하고 교육받지 않은 어린아이들부터 성인까지 포함됩니다. 조직 스토킹의 민낯 속삭임과 조롱. 피해자를 겨냥한 비하적 발언이나 조롱은 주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게 가해자로 변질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소음 공격. 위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삽입 피해자를 지치게 하는 전략이 빈번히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피해자는 이러한 공격의 표적이 되어 신체적 심리적 고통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파 무기의 심각 하압과 자유의지의 상실. 이런 식의 공격은 피해자의 자유의지를 무너지게 하거나 극심한 스트레스를 유발하여 심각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